가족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주방용품. 트렌디한 인테리어 생활 소품. 심플하고 소박한 소품으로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모던하고 센스 있는 공간을 연출하세요. 색깔별 도마는 이제 안녕. 올스텐 프리미엄 양면 도마 하나면 칼날은 보호하고 도마는 스크래치가 없고 세균 걱정 없이 더욱 위생적입니다. 양면 스테인레스. 살림의 기술 로고가 새겨진 위생적인 스테인레스 소재로 녹이 잘 생기지 않고 내구성이 우수하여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방의 안전 필수템. 반려냥이와 반려견이 인덕션에 올라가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잡지 속 인테리어처럼 가려주는 센스. 주방의 도마 위생에 안전하십니까? 프리미엄 올스텐 밀림방지 도마. 박테리아 곰팡이 번식 no. 스크래치 흠집 칼자국 no. 냄새 생물듬 걱정 no. 고품질 스테인레스. 테이블에 고정시켜 움직임 없고 모서리 보호 처리가 매끄러워 안전합니다. 흐르는 물의 쉬운 세척과 빠른 건조가 가능합니다. 다양하게 활용. 가정식당 베이킹 수업 등 다양한 곳에서 요리 수업에 사용하시면 더욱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레이 논슬립 스테인레스 양면 도마. 녹이 쉽게 생기지 않는 고급 삼백사 스테인레스로 제작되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음식물의 냄새, 색배임, 세균 번식의 우려가 없고 양면으로 사용 가능한 논슬립 디자인으로 액체 넘침 방지 홈과 그립감 손잡이로 더욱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영구적인 스테인레스 도마. 녹이 쉽게 생기지 않는 고급 삼백사 스테인레스로 제작되어 음식물의 냄새, 색배임, 세균 번식이 없으며 사용하면서 흠집은 발생하지만 일반 도마처럼 깊게 파이지 않기 때문에 위생적입니다. 스테인레스의 빠른 열전도성은 얼린 식재료를 조금 더 빠르게 해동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이 밀리미터 안정적인 두께의 이중구조와 절제된 소음. 일반적인 스테인레스 도마와 달리 소음을 보완하기 위해 통 스테인레스, 피피의 이중구조로 제작되어 스텐 도마 특유의 소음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액체 넘침 방지 홈 피피면. 액체가 넘치거나 흐르지 않도록 도와주는 홈이 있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고 손잡이가 있어 걸어 보관하기 좋고 이동 시 편리합니다. 용도에 맞게 쓰는 양면 도마. 식품 등급 피피면과 삼백사 스테인레스면. 양면으로 제작되어 식재료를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 식품 사용에 안전한 피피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밀도가 높아 뒤틀림이나 변형이 없고 세척이 용이하며 건조가 빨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십팔 엑스 삼십구 센티미터의 여유 있는 사이즈로 재료 손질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원목 도마에서만 느낄 수 있는 두께감. 잦은 사용에도 손목에 부담이 없어요. 백 퍼센트 아카시아 원목으로 제작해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이 가득한 아카시아 원목 스텐 손잡이 도마. 단단하고 결이 아름다운 아카시아목 도마. 밀도가 높아 단단하며 습기에 강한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었어요. 원목 그대로의 나뭇결 느낌이 살아있어 고급스러운 도마입니다. 아카시아목은 탄성과 충격 흡수 모두 뛰어난 원목으로 손목이 약한 여성분들에게 적합한 도마입니다. 무엇을 올려도 분위기 있는 감성 가득 플레이팅. 도마 용도 외에 플레이팅용으로 활용해보세요. 원목 도마 하나면 집에서도 근사한 브런치나 감성적인 펍의 온 듯한 테이블 연출이 가능해요. 세련된 스테인리스 손잡이로 편리하게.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 손잡이가 달려있어 세척 후나 보관 시에 걸어둘 수 있어 편리해요.